그죠? 어, 공언하고 주장하는 거고. Aver, avow하고 aver하고 비슷하네요. 그죠? 이 ver라는 게 뭡니까? 진실이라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verify, fy가 붙으면 만들자죠. 만들다. 진실하게 만드는 거니까 진실임을, 진실임을 입증하다죠. verify가. 자, 그러면 veracious는 ver가 진실이라는 어근이니까 진실한이죠. 얘랑 비교해야 될 게 voracious죠. Vor는 먹다라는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게걸스럽게 먹는. 게걸스럽게 먹는 건 전부 다 탐욕스러운으로 갑니다. 탐욕스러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aver 그쪽에다 대고 진실을 얘기하는 거니까 공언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공언한다라는 얘기는 진실을 얘기한다라는 얘기예요. 다음에 avouch, avouch 단언하다, 보증하다. Avouch 단언하다라는 뜻도 있고 보증하다라는 뜻도 있죠. Avouch. 어, avouch, avouch. 어떻게 해볼까? 어? 이건 뭐예요? 어? 이건 뭐예요? 다이아몬드예요. 믿어 안 믿어?
맞아요.
좋았어. 내가 이거 다이아몬드인지 내가 보증해 줄게. 다 바위를 때립니다. 바위가 쪼개졌어요. 지금 바위를 쳤죠? 어? 바위를 쳤어요. 어, 바위치. 어, 됐어요. 다이아몬드인지 이제 믿겠죠? 어, 보증하겠어요. 단언하고 보증하는 겁니다. Avouch, 어, 바위치 이렇게 해도 되죠. 어, 바위를 쳐서 보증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라는 걸. 뭐, 뭐 맹세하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swear도 있죠. Swear, 맹세하다. Pledge, 얘도 맹세하다죠. 그죠? 뭐뭐 하겠다고 맹세하다 할 때 pledge to부정사를 쓰죠. 어, 보자. Vote는 투표하다고, devote는 바치는 거고, devout는 뭘까요, 그러면? 예. Devout. Devout. 신앙심이 두터운이에요.
Pious. 그러니까 교회 잘 가는 거예요. Devout는 교회 잘 가는 거. 신앙심이 두터운 거죠. Pious. 그러면 impious는 impious는 교회에 가지 않는 거네요. 그래서 불경스러운이 되는 거야. 불경스러운. 음. Devout. 요것도 뭐 잘 안 외워지면 D가 down이고 bow, B O W 절하다죠. 인사하다. 그러니까 그 아래로 이렇게 절하면서 어 저기 어, 신앙심이 두터운 거예요. 음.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AD. <coughs> 아이고, AD 마지막 단어인데 얘는 에이디가 통째로 사라진 거예요. 어, 발음상 통째로 사라졌습니다. Feminist, 몹시 배고픈, 굶주린, 뭐 이런 뜻이네요. 음. 동, 자, 그러니까 매우 very hunger, very hunger한 게 feminist겠죠. Ravenous, ravenous, 탐욕스러운, 굶주린, 뭐 게걸스럽게 먹는 이죠. 탐욕스러운은 다 게걸스럽게 먹느냐. 이렇게 써놓고 ravenous. 하, ravenous. 과자 있습니까? 과자. 아, 내가 배고파요. 그럼 과자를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먹어요? 마지막 그 부스러기까지 이러고 먹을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안 먹어요? 마지막 맛없는 거 먹을 때 맛있고 배고파요. 과자가 요것뿐이 없어. 그럼 먹다가 마지막 부스러기까지 먹죠. 내 입에 ravenous 됐죠? Ravenous. 입에 ravenous. 외우세요. 알았죠? 내가 내 ravenous, 내 ravenous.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요. 너무 배가 고파서 굶주려 갖고요. 과자 빵가루 같이 내 입에 ravenous. 됐어요? 어. 원, 이게, 이게 내, 내가 워낙 고차원이어서 나중에 외울 때 생각나고 나중에 외울 때 막 웃고 그러잖아. 그치? 네. 다시요. 내가 너무 굶주려서요. 개걸스럽게 남아있는 빵 가루를 봉지채 내 입에 ravenous. 어, 됐어요. Voracious 아까 했죠? 음. 그러니까, 어, 아, 예문 봅시다. 예문 나머지는 쉬운 단어고 여기 to에다가 결과라고 쓰세요. 결과. 결과의 to. 너무 굶주려서 그 결과 죽었다는 얘기죠. 얘는 뭡니까? 결과의 to죠. 그는 탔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타 죽었다는 얘기예요. 어, to가 이런 결과의 to도 잘 나오지만 문법 문제에서는 이런 것도 어, 잘 나오죠. Dance to music. 요것도 요런 것도 잘 나와. 이때 to 쓰는 거죠. 어디 어디에 맞춰서라는 뜻이죠. 어디 어디에 맞춰서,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다. 그쵸? 어디에 딱 맞춰서 뭐 할 때에도 to를 써요. 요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딴 거 쓰면 안 돼요. 결과의 to 쓰는 거 문법적으로 알아두고, famine이 기근, starvation이죠. 명사요. Starvation 써놓고, 자, 이렇게 해서 에이비가 끝났습니다.